안녕하세요. 컴싸부 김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파일 탐색기와 내pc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먼저 탐색기부터 열어서 오른쪽으로 붙이고요. 내pc를 열어서 왼쪽으로 붙였습니다. 자, 화면 구성을 보면 둘 다 왼쪽 메뉴가 있고요. 상단부와 하단부가 분리되어 있어요. 이 왼쪽은 메뉴 자체가 똑같죠. 이 부분이 조금 다른데 내pc 같은 경우는 폴더가 위치해 있고 아래쪽에 로컬 디스크가 있죠. 반면 파일 탐색기 같은 경우는 자주 사용하는 폴더가 위쪽에 있고요. 그 아래쪽에는 최근에 사용한 파일이 있습니다. 로컬 디스크 같은 게 보이지 않죠. 자, 그런데 사실 파일 탐색기에서도 내피씨를 클릭하면 두 개가 똑같아져요. 그러니까 결국 파일 탐색기는 열었을 때 이 즐겨찾기가 선택되어 있는 거고요. 내컴퓨터 또는 내피씨는 열었을 때 내피씨가 선택되어 있다는 것만 다른 거예요.